안녕하십니까. 22주차 85.5kg입니다. 이제 85.5kg에서 체중이 잘 안 빠지고 있는데 그래도 눈바디는 계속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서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식단이랑 운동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애사비 한번 먹어주고요. 닭가슴살을 전자레인지에 돌립니다. 밥은 아침에 200g 먹어줍니다. 아들내미가 하원하고 씻고 귤을 먹으려고 하네요. 아들내미 컴퓨터로 공부하고 노는 모습입니다. 이날은 다른 날 아침인데 또 밥을 먹고 있습니다. 식단을 하다 보니 저는 밥이 좀 진 밥을 원래 좋아했었는데 식단을 하다 보니 이제 꼬들꼬들한 밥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밥이랑 김치랑 닭가슴살 먹고 바나나 하나 먹어줍니다. 바나나는 탄수화물 공급원도 되고 식이섬유도 많아서 하루에 2개씩 먹고 있습니다. 운동 중에 한번 먹고 밥 먹을 때 한번 먹고. 아침에는 샤워를 원래 했었는데 바로 운동을 가다 보니까 좀 시간도 없고 그래서 양치랑 얼굴만 간단하게 씻어주고 바로 운동을 갑니다. 샤워까지 해버리면 또 운동 시간이 여유있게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양치랑 얼굴만 씻습니다. 아들내미 등원을 제가 시켜야 되기 때문에 등원을 시키고 운동을 갑니다. 대충 씻기고 옷을 입힙니다. 저렇게 아침마다 장난을 치면 좀 짜증나긴 하는데 그래도 귀여우니까 봐줍니다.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져서 옷을 따뜻하게 입혀야 합니다. 운동 가기 전에는 프로틴을 먹어줍니다. 베네틴 프로틴이고 포도맛인데 원래는 제가 3대 500 프로틴을 먹었었는데 최근에 바꿨습니다. 근데 맛이 그냥 그래서 나중에 다시 3대 500으로 바꿀 것 같습니다. 체감상 좀 들어있는 성분이 3대 500보다는 좀 다양하지 않아서 운동할 때 좀 끝에 가면 갈수록 좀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들어서 저것만 다 먹고 다시 3대 500을 먹을까 합니다. 그리고 EAA에다가 이제 얼음 충분히 많이 담아가야지 운동하는 내내 시원하게 물과 EAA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준비해서 들고 가고요. 운동할 땐 저는 갤럭시 버즈 3를 착용합니다. 일단은 헤드셋은 제가 한 번도 안 껴봤고 왠지 운동할 때 좀 불편함 할 것 같아서 저렇게 버즈로 대체해서 끼고 나갑니다. 가면서 쓰레기도 한번 버려주고요. 오늘도 하체 운동 영상인데 오늘은 짧게 레그 프레스랑 익스텐션만 영상을 찍었습니다. 운동은 뭐 원래 루틴대로 다 했는데 영상을 많이 못 찍었네요. 좀 발 위치를 영상에서는 조금 밑에다가 두고 다리를 벌리고 하고 있는데 이후에 자세를 좀 바꿔서 발 위치를 더 올려서 뒤꿈치가 최대한 뜨지 않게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햄스트링이랑 엉덩이 쪽을 타겟해서 하는 운동이라서 발 위치를 바꿨고, 발을 좁게 하는 레그 프레스도 영상보다는 더 많이 벌려서, 그러니까 끝부분을 팔자로 더 많이 벌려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야 또 자극이랑 이제 느낌이 더 좋더라고요. 요거 할 때는 엉덩이가 최대한 들리지 않게 좀 잡아놓은 상태에서 다리만 최대한 늘렸다가 다시 올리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체 운동이 많이 힘든데 이제 2분할로 제가 루틴을 바꾸면서 좀 자주자주 하게 되니까 확실히 적응이 돼서 그렇게 힘들게 느껴지지 않고 나름대로 재미가 있습니다. 역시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그렇게 싫던 하체 운동이 적응이 돼서 이제 재밌다는 느낌까지 들 정도입니다. 익스텐션은 의자를 이것보다 더 많이 빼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조금 덜 빼가지고 진행을 했는데 거의 뒤로 상체를 뉘운 상태에서 최대한 대퇴 직근으로 밀려고 그렇게 노력했습니다. 끝나고 포징 연습 한번 해주고요. 오늘은 콩나물 밥을 해 먹을 생각입니다. 한 번씩 좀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으려고 하는데 양배추랑 브로콜리 대신 콩나물밥으로 오늘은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양념장을 만들 파도 준비해주고 콩나물 국 안에도 파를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파를 썰어줍니다. 콩나물 국을 만들어서 콩나물을 건져서 밥이랑 같이 양념장 해서 비벼 먹고 콩나물국도 국물로 먹을 생각입니다. 양념장 만들고 있습니다. 간장, 물, 고춧가루, 통깨, 맛술, 참기름 이렇게 넣었습니다.
파 조금 부족해서 더 넣어주고 물이 끓어오르면 파를 다 넣어줍니다. 그리고 코인 육수 2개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콩나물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콩나물국에도 국간장 조금 넣어주고 이제 맛소금으로만 간을 하면 됩니다. 콩나물국이 끓는 동안 원래 먹던 식단을 준비합니다. 올리브유 10g 넣고 계란 5개, 난백 200 해서 만들어줍니다. 밥은 180g 이고요. 콩나물국이랑 계란 조금 뒤집어줍니다. 계란은 스크램블 해서 따로 덜어놓고 콩나물을 밥 위에 얹어서 저렇게 양념장 만들어준 걸로 비벼 먹습니다. 조금 싱거웠는지 양념장을 추가했네요. 맨날 똑같은 식단만 먹으면 질리기 때문에 최대한 칼로리를 벗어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제가 먹고 싶은 거를 생각날 때마다 만들어 먹는 편인데, 육회 비빔밥이라든지 이런 거 좀 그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 괜찮은 것들을 만들어 먹습니다. 이번 주는 주말에 캠핑을 갔습니다. 이한이가 좋아하기도 하고
아직 많이 남은 거예요, 그거.
주말에는 애기랑 있으면 시간이 잘 안 가기 때문에 어디든지 놀러 나가야 합니다. 해루질도 하고 밤에 폭죽놀이도 하고 재밌게 놀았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